우리의 말은 사람만 듣는 것이 아니라 천사도 사단도 들으며 사람의 악한 말, 부정적인 말을 올무로 삼아 어려움과 시험을 가져다 준다 했습니다. 반대로 믿음과 선의 말은 크고 놀라운 하나님의 권능을 끌어내릴 수 있음을 말씀드렸지요. 이 시간은 입술의 말로 복을 받은 사람들에 대해 살펴보며 우리의 고백이 온전히 응답과 축복을 끌어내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약성경 역대하 20장을 보면 여호사밧 왕 때 모압과 암몬 자손이 연합하여 남유다 왕국을 치러온 일이 나옵니다. 이때 여호사밧 왕은 온 백성과 함께 금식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였습니다. 그러자 여호와의 신이 레위 사람 야하시엘에게 임하여 말씀하기를 이 전쟁에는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항오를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하셨지요. 이 말을 믿음으로 받으니 염려 근심이나 사람의 방법을 동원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사밧 왕은 다음날 전쟁터로 나가면서 백성들에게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견고히 서리라. 그 선지자를 신뢰하라. 그리하면 형통하리라 선포합니다. 왕은 하나님과 선지자의 말을 신뢰하였기에 긍정적인 믿음의 고백을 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찬양하는 사람들에게 거룩한 예복을 입혀서 군대 앞에서 행하며 여호와를 찬송하게 하였습니다. 사람의 생각을 동원했다면 연합군이 침공해 온 상황에서 군대의 맨 앞에는 무장하고 더 실력 있는 장수들을 세울 것입니다. 그러나 왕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었기에 믿음의 고백과 함께 금식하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을 찾아 찬양대를 군대 앞에 세웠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을 보시고 연합군이 자기들끼리 싸워서 자멸하게 함으로 이스라엘은 전혀 싸우지도 않고 승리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셨습니다. 느헤미야 또한 믿음의 고백을 드린 대로 응답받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포로로 사로잡혀갔던 이방 나라에서 왕의 관원으로 있던 느헤미야는 왕의 허락을 받고 회파된 예루살렘 성을 중건하려고 돌아왔던 때의 일입니다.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고 이미 이방인들이 이스라엘 땅을 차지하고 있었지만 느헤미야는 하나님을 의지하여 이 일을 행하였습니다.
이를 본 이방인들은 비웃고 방해합니다. 사실 나라를 잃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로 잡혀갔다가 돌아와 적군들 틈에서 성을 세운다는 것은 도저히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나 느헤미야는 담대하게 하나님이 우리로 형통하게 하시리라 라고 입술로 시인하며 믿음으로 행군해 나갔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사람을 도와주셔서 아니 될 것도 되게 하십니다. 느헤미야를 통해서 믿음과 믿음의 고백, 또한 그와 함께 행함이 있어야 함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모르드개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모르드개는 부모를 잃은 에스더를 키워준 사촌이었지요. 페르시아에서 유다인들을 몰살시키도록 한 조서가 전국에 반포되자 모르드개는 하나님의 은혜로 왕후가 된 에스더에게 이 사실을 알립니다. 에스더 4장 14절에 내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비 집은 멸망하리라 전하였지요. 너가 너의 유익만을 구하고 백성들을 위해 살피지 아니하면 너가 도움이 되든 안 되든 상관없이 하나님께서는 유다인을 구원하시리라는 믿음을 확실히 입술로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 다음 가는 권세자가 포로로 잡혀온 이 유다인들, 이스라엘 백성을 죽이려고 작정한 상황입니다. 힘이 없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날 가능성은 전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모르드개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믿고 의뢰했기에 입술에 긍정적인 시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모르드개가 시인한 대로 이루어졌지요. 이 모든 사례들을 볼 때에 우리는 입술을 삼가 조심하며 무엇이든지 항상 믿음으로 긍정하는 입술이 되어야 함을 명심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한 것 같은 일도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능히 이룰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믿음의 선의 고백을 해야 하는 것을 아는데 꼭 해야 하는 중요한 때에 현실이 눈에 들어와서 염려, 근심이 앞서고 불평, 원망의 말을 낼 때가 많습니다. 그러니 영의 믿음이 있어야지요. 이제 영의 믿음은 어떻게 가질 수 있으며 입으로 시인한 대로 그대로 되는 영적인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누구든지 입으로 시인만 하면 무엇이든지 다 이루어지는 것일까요? 자, 만약 정말 입으로 시인한 대로 다 된다면 사람들은 일도 하지 않고 놀면서 하나님 저 부자 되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저 대통령 되게 해주세요. 믿습니다 하고 기도할 것입니다. 또 그 마음이 심히 악하여 자신의 마음에 맞지 않는 사람을 보고는 하나님 저 사람에게 재앙 내려주세요. 믿습니다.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런 기도와 그 시인한 대로 응답하실 리가 없습니다. 입술로 시인하는 대로 되는 방법은 본문 말씀에 잘 나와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한 대로입니다. 마음에 믿어지지도 않고 의심하면서 믿습니다 말한다고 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이지요. 자, 먼저 마음속에 의심하지 않고 믿어야 하는 것, 이게 중요하죠. 자, 마음으로 진짜 믿는 사람은 반드시 하나님 말씀대로 행한다는 것입니다. 행함이 있을 때 내 안에 있는 악과 비진리를 버리며 어둠에서 빛 가운데로 나옵니다. 이것이 의에 이르는 것입니다. 자, 이런 사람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갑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의 입술로 시인한 대로 응답해 주시겠다 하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 나를 사랑하는 자는 내 아버지께 사랑을 받을 것이요 나도 그를 사랑하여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혹여 이런 분이 계십니까? 저도 의심하지 않고 믿고 있는데 온전히 믿어지지 않아서 답답합니다. 영적인 믿음은 하나님께서 주신다고 하는데 저에게도 그런 굳건한 믿음 주시면 하나님 잘 믿고 말씀대로 살 텐데 그런 믿음이 안 생겨요. 자, 그런 분들이 계시다면 마음으로 믿으니 행함이 따른다. 마음으로 믿으니 의를 이룬다. 자, 이 말씀을 역으로 행하시면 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신 증거를 많이 보고 들었는데도 순간순간 의심이 생기고 자신의 믿음이 작다 생각된다면, 자, 먼저 하나님의 말씀, 진리를 행해 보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듣고 깨닫는 대로 지켜 행하십시오. 그러면 영적인 믿음이 주어집니다. 믿음이 안 주어지니까 행할 수 없어요. 믿음이 안 주어지니까 저는 심지 못해요. 자, 이렇게 핑계 대시는 분들에게 제가 육적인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건강하지 않은 사람에게 운동을 꾸준히 하면 건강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은 뭐라고 얘기하느냐? 저는요, 건강하지 않아서 운동할 힘이 없어요. 저도 건강해지면 열심히 운동할게요. 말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현재 자신의 상태에서 최선을 다해 운동하며 체력을 키워가야 합니다. 어떤 날은 운동이 잘 될 때도 있고 다음 날은 전혀 하기 힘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하면 체력이 붙고 건강은 따라옵니다. 영적으로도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행함을 이루면 믿음이 성장하며 그러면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또 이런 분도 있습니다. 자신은 하나님의 역사를 의심하지 않고 응답받기 위해 기도하는데 응답이 안 오는 경우입니다. 자, 그러면 얼마나 진리를 힘써 행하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진리, 선과 사랑을 힘써 행함으로 마음의 의를 이루어서 영적인 믿음을 가질 때 그 고백이 참이요 시인하는 대로 응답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다른 상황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한편 강도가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여서 구원에 이르렀지요. 그런데 이는 어떤 행함도 없이 입술로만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렀습니다. 이 사람은 의에 이르지도 않고 그저 입술로 고백한 것밖에 없는데 어떻게 이런 축복을 받을 수 있었을까요? 그가 예수님을 만난 그 짧은 시간이라도 자기의 잘못을 중심으로 회개하고 마음으로 예수님을 구세주로 영접하였기 때문입니다. 만약 이 사람에게 주님을 영접한 후 더 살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다면 이는 얼마든지 더 큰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갈 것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반면 가룟 유다는 열심히 믿는 것 같았고 제자들이 예수님을 선지자라 하나님의 아들이라 고백할 때도 천국에서 예수님의 우편에 앉게 해달라고 고백할 때도 함께하며 그 또한 믿음의 고백을 했겠지요. 하지만 결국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증거도 많이 보았는데 말입니다. 이는 마음의 악을 버리지 않았기 때문에 그 악이 결국 행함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고 하는 것은 마음이 진리로 변화되는 것을 말하며 이렇게 변화된 사람의 입술의 말이 곧 구원에 이르는 것입니다. 진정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입술의 고백대로 응답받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는 참 믿음을 가지고 끝까지 인내하며 진실한 입술의 고백과 행함으로 나아가 모든 것을 응답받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의 말이 점검되셨습니까? 행복한 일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경배와 찬송을 드리며 믿음의 고백을 하면서 힘들고 어려울 때는 부정적인 말, 원망과 탄식하는 말, 하나님 혹은 주변 사람들을 서운케 하는 말을 하지는 않으셨는지요? 진리의 말, 믿음의 고백, 긍정적인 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말만 해야 하지요. 그렇게 입으로 시인하고 고백했으면 하나님께서 응답하심을 믿고 하나님께 전폭적으로 맡기고 말씀대로 순종하며 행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믿음의 사람을 찾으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도님들은 단물만 내는 거룩한 입술이 되어 구하는 것마다 응답받아 영광 돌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